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아침 투자클럽 모닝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원유 WTI 익절 and 포기. 어우, 제가 포기라는 단어 쓴 적이 거의 없는데, 에, 아닌 것 같아서, 에, 제가 항상 제 스타일이 삼 일 동안 밤, 날밤 새고 연구해 갖고 딱 진입을 했는데 그 다음날 홀라당 포지션을 바꿔버리는 경우 가끔 보, 보시죠? 네, 저는 제 의견이나 제 전망, 뉴스, 뭐 여러 다른 사람의 분석 이런 것보다도 가장 중요한 게 계좌입니다. 계좌. 계좌가 이거 아닌 것 같아. 네, 어저께, 어저께는 제가, 어, 오일 반등했다는 거 방송했죠? 네, 십이 퍼센트 수익 났던 거 십이 점 오 퍼센트인가? 근데 육 퍼센트 반, 항상 반으로 줄면 반 자르고 나머지 반은 본전에 지워야 되는데, 원래 오늘 그, 그 지우면 안 되는데 지웠어요. 포기. 그러니까 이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인가 수익이 났더라고. 그러니까 지금 놔뒀어도 이 점 오 퍼센트 수익인데 영, 그, 갑자기 돌변한 이유가 뭐냐면, 어, 이거 좀 보여드릴, 일단, 아, 일단 이거 계좌. 네. 다우는 빠지고 나스닥 올랐어요. 제가 이번에 다우만 숏을 안 쳤는데 나머지 숏 갖고 수익이 좀 줄었어요. 예. 에스앤피는 원래 갖고 있었던 거고, 이것도, 예, 수익, 이것도 반띵하고서 남은 거죠. 네. 근데 요거는 못 먹고 나올 것 같은데 아무래도. 네. 원래 한, 며칠은 딱 기, 기가 막힌 시점에 진입을 하면 며칠은 쫙 올라. 그래갖고 수익이 나. 그래갖고 밀리면서 반띵하고 나머지는 본전해주고 뭐 이런 스타일인데, 이거는 오르지를 못해. 예, 이게, 이게, 이게 다, 나스닥이 빠졌다가 올라버리잖아, 이거. 어. 일단 에스앤피가 원래 이것도 한 이십사 퍼센트까지 갔다가 이거, 이거, 이거 구 퍼센트, 구 퍼센트인가 먹었나? 십 퍼센트 먹었나? 그리고 반 남은 거예요, 이거. 이것도 본전 내면 지웁니다. 저는 돌변을 해요. 이제 제가 지-, 어, 유가를 지운 이유가, 유가가 어저께 좀 빠졌는데 제가 산 가격보다는 높아요. 이 점 오 퍼센트인가 지금도 놔두면 수익이 났을 텐데 지운 이유가 이것 때문에, 은 때문에. 오십팔 점 사 달러, 육십일 점 이 달러. 얘가 처음으로 역전이 됐어요. 예, 예, 이걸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아, 그 이유가 찝찝해서. 그러면 은은 더 오른다는 얘기고 유가는 더 빠진다는 얘기야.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고민했던 쌍바닥이냐 삼각형이냐. 근데 이거 잘 이거 여차하면 삼각형으로 빠질 수도 있겠다. 그러면은 제가 생각했던 가격이 아니라 한 번 더 빠질 수도 있겠다. 오십 달러까지도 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에, 그런, 그, 판단이 들어서 발을 뺐습니다. 그래서, 어, 어저께 오일 반등에 의해서 오늘은 포기입니다. 익절, 익절했어요. 먹고 나왔어요. 나중에 일 년 있다가 엘리엇 너 사다 가지고 샀는데 지금 나 얼마 마이너스야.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자, 먼저, 어, 요걸 보겠습니다. 자, 미국 증시 어저께 다우는 떴다가 밀리고 밀, 나스닥은 빠졌다가 오르고, 이게 완전히 거꾸로야. 이게, 이게, 이게 뭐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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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벌어지는 거 보세요. 그 사이에 에스앤피만 찐따가 됐어요. <laughs> 애, 애완의 그, 그 다음에 에, 야간 선물을 보면 영 점 오 퍼센트 플러스예요. 오, 사, 이십, 이십 포인트 이상 떠서 시작한다는 얘기예요. 거기에 베팅을 건 거예요, 사람들이. 자, 그 다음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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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오일입니다, 오일. 이거. 어, 제가 장기 차트 보여드리면, 이거, 이거 장기 차트 보여드리면, 어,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아, 이거, 이거, 이걸 거래 보면은 한 번도 파란색이 그 주황색 밑으로 내려간 적이 없어요. 위에 게 오일이고 요게 은이야. 그리고 이거 주봉이거든요. 근데 에, 코로나 때 일봉에서는 잠깐 그 선물이 마이너스 난 적 있죠? 그거 아니면 일단 주종가는 어쨌든 많이 아니야. 근데 이게 보세요, 이거, 이거. 요거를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요거, 요겁니다. 요거, 요거. 요거 보세요. 조금 더 늘릴까? 역전된 거 보이시죠? 이래서 찝쪄야 되니까. 이건, 이건 오늘 새로 시작한 거고, 이제 어저께 이거 하면서 얘도 밀리잖아. 제가 이거 장중에 진짜 저점에 잘 샀는데, 아, 지금이 아니고, 왜냐면 얘가 이렇게 만나면 얘가 위로 튀고 얘는 꺾이고, 그래갖고 제가 그 은혜, 그 실버에도 숏을 쳐갖고 사 퍼센트 먹고 나왔죠. 며칠 전에. 안, 그래갖고 놔뒀으면 또 손, 손해 봤다니까. 그러니까 저는 손해 안 보는 짓은 진짜 잘해. 먹는 거는 잘 못, 못 먹는데 손해는 진짜 안 봐. <laughs> 자랑인지. 이건 이제, 자, 어, 아, 그리고 이, 이 오늘 방송은 원래 멤버십 방송인데 오늘 거는 그 공개 방송을 할게요. 왜냐면 지난, 지난 주말인가 제가 그 토요일인가 어, 그 유가에 대한 전망을 정확히 하고서 십이 퍼센트 먹었다고 자랑하고 막 했던 거 있잖아요. 근데 그거 보고 따라 산 사람이 있는데 판 얘기 안 하면 안 되잖아요. 예. 우리 멤버십이야 맨날 아니까는 아유 저것도 본전에 나왔구나 뭐 토해냈구나 막 이러겠지만, 어, 회원 아니신 분들, 어, 딴소리 하지 마세요. 전 지웠습니다. 어, 그런, 그런 에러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는 멤버십에 가입해 주세요. 자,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보는 거지만, 그, 오늘 처음 보시는 분, 공, 어, 비회원분들, 이분들은 너무 빨라갖고 엄청 많은, 한 하루에 백 장 정도의 차트를 보는데, 예, 그, 맨날 아침에 보는 사람들은 이거 눈에 익어요. 자, 다우 빠졌습니다. 양전환에 실패했어요. 아, 아니, 아니, 양전환하고 실, 빠졌어요. 양전환하고 여기서 요거 넘어가지고 양전환 하나 되고서 이틀째 빠지네요. 아, 이때 숏을 쳤어야 되는데, 예, 아깝네. 자, 그 다음에 어, 에스앤피 두 번째 음전환 됐습니다. 예, 두 번째 음전환 됐어요. 그나마 야, 제가 여기서 숏을 쳐갖고 이게 이십 몇 프로 먹었다가 반띵하고 지금 본전 본전 근처에 왔다가 다시 밀리네. 아, 다행이네. 그 다음에 나스닥 종합 플러스에 플러스 양봉이야. 근데 양전환은 안 됐어요. 어, 어쨌든 제가 어저께 여기서 쳐가지고 뭐 수익 났다가 다시 조금 줄어들었죠. 네, 나스닥 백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도 장중 고점에 기가 막히게 쳐갖고 한 삼, 사 퍼센트가 수익 났나? 장중, 예, 시간외까지. 근데 오늘 그, 줄어들었어. 잘못하면 본전에 나와야 됩니다. 이거는 먹, 그러니까 먹은 것도 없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이런 거 없어요. 여기서 또 오르면 또 사, 여기서 또 사, 또 그러니까 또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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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물려 들어간다니까. 저 그런 거 안 해요.
그 다음에 world index 조금 밀렸네요. 그 다음에 다우 글로벌도 조금 밀렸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 emerging market 쪽, 어, 뭐 조금 밀렸네. 그냥 박스권 안에 갇혔어. 삼선 전환도에 납작이가 붙어 있어가지고 이 양전환과 음전환의 그 하여튼 고민 중이에요, 얘네가. 그 다음에 emerging 타이완, 타이완 엠에스시아이, 어이 올랐네. 얘는 얘는 올랐어요. 타이완 진짜 세. 그러면 내일은 이걸 이렇게 이렇게 미리 바꿔, 이렇게 바꿀게요. 샘플을 보여드리는 거 이렇게 바꿨습니다. 삼선 전환도. 지금 주봉은 신경 쓸 거 없어요. 주봉 월봉은. 자, 러셀, 와, 어저께 빠져갖고 야 기분 좋다 그랬는데 장중에 여기까지 올라갖고 손해볼 뻔하다가 이렇게 됐어. 그러니까 이거 지금 양전환 사 일째, 사 일째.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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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넘는 거 사 일째, 사 일째. 요거. 그 다음에 transportation 이틀째 밀리네. 제가 유가를 하면서 찝찝했던 게, 제가 그랬잖아요. 과거에 유가랑 유틸리티랑 다우 유틸리티랑 방향이 같은데, 아 유가는 오르는데 얘는 빠져, 찝찝하다 그랬는데 이틀 이틀 연속 밀리면서 그러면 반띵하고 나머지 거, 야 그래도 원래 본전, 본전에 나와야 되는데 미리 나왔어요. 이 점 몇 프로, 이 점 삼 퍼센트인가 수익 나고 나왔어요. 아, 찝찝해서 은 때문에. 그래도 은도 쇼스 먹었어. 야 저는 은도 먹고 오일도 먹고, 이거 오늘 기름장어인지 뭔지. 어 유틸리티 빠, 또 빠졌어요. 또 빠졌어. 음전 하나 또 됐어요. 이거 또 됐어요. 그냥 안 바꾸고 이게, 이게 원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바꿔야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부터 하나 둘, 아이고 얘가 얘가 아니구나. 더러 옮겼구나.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얘, 얘 맞네요. 여기 요거 요거 주봉도 음전환 되고 있습니다. 뭔가 경기가 좀 맛이 갈라나? 소비자 경기나 이게 왜냐면 에너지랑 에너지 수요가 축소된다는 얘기고, 어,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그동안 잘 오르던 천연가스도 밀리는 게 찝찝했었어. 그러니까 자꾸 어, 내가 그냥 익절한 원인을 자꾸 이유를 갖다 대는 거야 지금. 그 다음에 다우 종합도 이틀째 밀렸어요. 그 다음에 빅스가 오릅니다. 이걸 보면은 아우 그래도 숏 세 개 친 거는 갖고 있어도 되나? 예, 네 개 갖고 있는데 미국, 아, 국, 국산은 그 숏과 롱 둘 다 갖고 있어요. <laughs> 신기하죠? 네, 엔비디아 조금 빠졌습니다. 애플 또 빠졌어. 애플 이거 음전환 됐어요. 이거 이거 요거 깨면 음전환이야. 이칠칠 점 오오인데 오늘 종가가 이칠칠 점 일팔이야. 점 오오 깨지면 되는 그 음전환인데 점 일팔로 끝났잖아. 그럼 얘는요 어떻게 되냐면요, 얘가 이렇게 바뀌어요. 이렇게 이렇게. 얘 색깔 안 바뀌었지만 이제 몇 시간 있으면 바뀔 거예요. 이게 좀 찝찝하네. 아, 나, 아니, 나의 좋네. 숏이니까. 구글 반등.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도 오랜 진짜 바닥권에서 반등 중. 그 다음에 아마존은 완전히 큰 박스권, 이거 장, 이게 양음, 양음 이것도 아니고 갇혔어요. 갇혔어. 방향성이 없어. 메타는 좀 밀렸네. 그동안 반등을 좀 하다가 좀 밀렸어요. 얘가 아, 아마존인가? 다, 잠깐, 아씨, 이 구글, 메타, 아마존 중에 다우에 편입된 게 아마존이죠? 어, 존나 헷갈리네, 아마존이. 테슬라 반등 세게 했습니다. 갇혔어요. 얘 음전한, 음전한 상태입니다. 얘 음전한 상태예요. 그 다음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어우, 양전환 될 뻔하다가 말았네. 장중에 됐었어요. 이거 넘었다 말았어. 종가는 안 넘었지만 어, 봐야죠. 주봉은 몇, 몇, 며칠 남았으니까 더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티에스엠씨도 와, 양전환 될 뻔하다 말았네. 얘 보세요. 얘 선 거놓으면 딱 고까지 간다니까. 주봉은 음전, 양전환 중이고, 그 다음에 영국 빠지고, 독일은 오르고, 프랑스 빠지고, 유로스탁스는 거의 약보합 정도 되고, 일본 어저께 삼 일대 야금야금인데 얘 이 짱대 양봉에 갇혔네. 얘네도 금리 때문에 고민이 많은가 봐. 그 다음에 중국 빠지고, 홍콩이 박살나버렸네, 이틀 동안. 그 다음에 대만이 어저께 빵 떴다가 밀렸네. 양전환 됐다 말았어요. 양전환 됐다 말았어요. 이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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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양전환 됐다 만 거예요. 이거. 그 다음에 종가상도 전고점을 못 넘은 거네, 결국은. 뭐, 오늘 봐야죠. 주봉은 며칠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뉴질랜드 어저께 밀렸습니다. 제가 뉴질랜드랑 호주를 보는 이유는 지금 뉴질랜드 시작했네. 이거 오늘 겁니다. 오늘 거. 오늘 십 일 맞죠? 이거 오늘 거예요. 제가 뉴질랜드랑 호주랑 보는 건 뭐냐면요, 세계 증시에 가장 먼저 시작하는 게 예, 경, 경도, 경도, 지구본에 보면, 경도에 보면 가장 오른쪽에 있는 게 뉴질랜드라고, 태평양 건너서. 그 다음에 호주. 그러니까 얘가 일곱 시에 시작하고 우리 시간으로 호주가 이제 다음에 볼 호주, 얘 빠졌습니다. 지금 빠지고 있어요. 아, 미국이 다우가 빠졌다고 얘가 좀 빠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에 호주죠. 호주. 호주도 어, 호주는 점이네, 점. 지금 점이에요, 점. 이제 막 시작. 어, 얘가 delay가 되거든요. 십오 분 delay 되기 때문에 이게 삼 분 정도 지난 상황이에요. 지금 여덟 시 십구 분이니까. 아유, 시간 빨리 너무 빨리 됐네. 그 다음에 야, 인도 여기도 넘다, 넘나, 요 양전환과 음전환의 속임수 깍꿍놀이를 하더니 결국 음전환 돼버렸네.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바꿔야 돼요? 얘 음전환 됐습니다, 어저께. 그럼 얘는 요렇게, 요렇게 바꿔줘야 돼요. 요렇게 바꿨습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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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봉에다 표시한 게 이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훈련 많이 하시면은 되게 좋아요. 제가 맨날 이걸 보고 매매하거든. 삼선전환도. 그리고 먹는 것도 그 삼 년 동안 삼 년 짱짱만 먹잖아요. 자, 베트남도 보세요. 어저께 요 음전환 되는 가격까지 딱 왔다가 꼬리 달고 쫙 올라갔죠. 그러니까 전 세계 증시가 삼선전환도 갖고 장난을 친다고. 제가, 제가 한, 한 만, 내가 만 서른한 살이니까 만 년 동안 보니까 외국인들이 전부 헤지펀드나 이런 들이 삼선전환도 갖고 매매를 해요. 그래갖고 이거 보면은 적중률이 높고 손실도 줄고 먹었던 것도 다 토하고 <laughs> 그래요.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여담으로 카나다 반등 이틀 만에, 그다음에 멕시코 착착 반등, 브라질 반등. 제가 이거 얘기했죠. 브라질 박살 난 게 어저께 그저께인가 방송하면서 이거 얘네도 에너지 관련된 건데 브라질이 원자재 많단 말이에요. 박살 나는 거 보니까 아씨 수익이 나도 찝찝하다 그래갖고 그 다음날 아니나 다를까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까지 갔다가 육 퍼센트로 줄어갖고 반 줄이고 오늘 이 점 몇 프로 그냥 반 줄이고 나왔어요. 그냥 이만만 다시고 삼 일 동안 밤새고 엑셀 만들고 차트 만들고 연구했는데 다 소용없어. 자, 코스피 어저께 장중에 양전 됐다가 말았어요. 오늘 될 수도 있어요. 달러 환산 코스피, 코스피입니다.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엠에스시아이 코리아는 올랐어요. 올랐죠? 양전환 지금 시간 바뀔 겁니다. 그럼 얘는 어떻게 바뀌어야 되냐면 요렇게 바뀌어야죠. 요렇게. 요렇게. 물론 음전환 값도 가까워졌지만 하여튼 꾸준히 양전환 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요 갭 있잖아요. 요거 갭, 요거 행잉맨 나온 거. 기가 막히죠? 이때 제가 숏 쳐가지고 <clears throat> 수익 많이 났다가 지금 반 십팔 퍼센트 수익 났다가 구 퍼센트 반띵하고 지금 남은 게 한 일, 이 퍼센트인가 밖에 안 돼. 그 대신 코스닥 롱을 갖고 있으니까 똔또는 뿜빠이는 돼. 코스피 이백도 어저께 양전환 될라나 말았네. 자, 코스닥은 진짜 셉니다. 이거 저는 이거 이거 쇼 치려고 제가 롱을 갖고 있다 그랬죠? 어, 이래도 한 삼 퍼센트 수익 났더라고. 여기까지 올라라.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요거 요거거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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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다음에 시가총액 좀 이따 엑셀 차트 보면 나오겠지만 코스닥 백오십 좀 달라요 모양이. 그다음에 월드 원달러 조금 밀리네요. 그 엔은 전행 올랐네. 달러 인덱스도 전행 오르네. 그 다음에 이거는 비트코인 박스권에서 갇혔어요. 장기 차트 망가진 상태에서. 그런데 이더리움은 월봉이 음전환 양전환과 관련이 없기 때문에 엄청나게 수익 여기 반등도 세게 하고 그래요. 얘 음전환 돼 있어요. 이렇게 음전환 돼 있어요. 그 다음에 골드 그냥 갇혀갖고 슬슬슬슬 밀리죠. 얘도 사 퍼센트 먹었다가 이 퍼센트 먹고 나왔어요. 어, 얘 여기, 얘 여기 기가 막히게 잘 지었죠? 안 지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이거. 얘, 얘, 얘 양전환 원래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나 이렇게. 이렇게 바뀌어야 되고 이렇게 이렇게 된 상태에서 오늘 이제 새로 시작을 했네요. 그 다음에 유가 갇혔어요. 좀 밀리죠? 어, 제가 워낙 싸게 샀기 때문에 놔두면은 아직은 수익인데 그래도 찝찝해. 보세요. 은은, 은은 육십 점 칠 달러인데 더블유티아이는 오십구 달러가 깨졌잖아요. 그래서 좀 전에 봤죠? 역전된 거? 그게, 그게 이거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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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역전된 거 이거. 맞나? 네, 맞죠? 이거.
그 다음에 가스도 밀리잖아요. 찝찝하더라니까. 가스가 올라갈 때 이해를 기대하고서 샀는데, 아예 그래도 뭐 삼, 육 퍼센트 합치면 한, 한 오 퍼센트 먹었으니까 그나마 다행인, 다행이다 생각하고 말아야지. 근데 씨알비 인덱스가 급하게 빠지죠. 유가가 빠지면 금, 은 올라봤자 소용없다니까. 유가가 빠지고면은 얘는 빠진다니까. 유가 비중이 제일 커요, 씨알비 인덱스 중에. 자, 미, 일, 미국 삼십 년물 보합, 십 년물 많이 올랐어요. 이 년물도 많이 올랐어요. 장단기 금리차는 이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 삼십 년물은 약 강보합, 십 년물이 존형 올랐고, 이거 양전환 됐죠? 십 년물 양전환 됐습니다. 이거 이렇게 바꿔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바꿨어요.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맞네요. 주봉도 이제 주말에 가서 봐야겠죠? 그 다음에 삼 년물도 올랐어요. 장단기 금리차는 제자리니까 의미 없고, 일본 삼십 년물은 조금 빠졌어요. 십 년물도 조금 빠졌어요. 근데 삼 년물이 존형 올랐네. 이게 뭐 미친 짓이 오르죠? 예. 그 다음에 원엔 환율은 제자리고요. 어, 여기까지 받고 엑셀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셀 차트 아침에 올린 거 웹화면에 가서, 아, 멤버십 가입하시면 이거 다 무료로 볼 수 있으니까는 회원 가입해서 봐주세요. 자, 여기서 이거 봤던 거니까 먼슬리를 맨날 올립니다. 요거는 몇, 몇 달에 한 번 올릴까 말까 해요. 자, 여기서부터 새로 올린 겁니다. 일곱 시 오십일 분 데이터를 올렸네요. 엑셀 겨우겨우 손 봐갖고 한 거예요. 자, 삼십육 년 저항선 넘느냐 마느냐 고민이네요. 코스피 이백도 마찬가지고 종가상은 넘어 있습니다. 엠에스시아이 코리아도 종가상은 못 넘었죠. 왜? 이 사이에 환율이 조금 올랐거든, 두 달 사이에. 그러니까 여기까지 못 왔어요. 달러 환산 코스피도 전고점까지는 못 왔어요. 코스피는 삼천삼백을 사천이백이 훨씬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달러 환산 코스피는 낮은 이유가 이때는 환율이 천백 원이었고 지금은 천사백오십 원이다. 분모가 커졌죠. 엠에스시아이 이머징 마켓도 갈갈갈갈 거리고 있어요. 이게 알고 보니까 오십오 점 칠 달러. 이게 이천칠 년도 고점인데 그때 저항을 계속 못 넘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못 넘고 이번에도 못 넘고 과연 넘을 수 있을까? 코스닥은 세요. 코스닥. 저는 이거 쇼 치려고 롱을 갖고 있다 그랬어요. 시가총액 코스피, 코스닥 시가총액 오백 조 넘은 거. 그러니까 제가 이걸 기다린다 그랬잖아요. 오백 조 넘고 뉴스에 막 나올 거 아니에요. 신났다. 그 다음에 삼, 사 년까지 이제 욕심을 내봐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한 제 롱이 한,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나지 않을까? 그러면 그때 갖다 숏을 치면 좋겠는데, 시가총액 합친 거. 그다음에 원달러는 잘 버텨요. 예. 하여튼 이거 넘으면은 골 때리는 거죠. 이거 넘으면 그러면 이제 하이퍼 인플레 시대가 오는 거예요, 내년에. 그걸 기대하고 유가를 베팅을 했는데, 예, 아무리 내 생각이 그렇고 전망이 그렇고 해도 계좌가 거꾸로 가면 자르고 나오는 거예요. 아니, 손해 아닌데? 아니, 그래도 잘라. <laughs> 다우 보합이에요. 달러 환산 다우도 보합이에요. 나스닥은 플러스 양봉이지만 마이너스, 예, 아직 고점 못 넘었어요. 나스닥 백도 마찬가지고 에스앤피도 점이에요. 점 둘 다. 이, 이, 이 개월째 종가상은 계속 제자리야. 엠에스시아이 월드도 제자리야. 그 다음에 다우 글로벌도 제자리야. 필라델피아 양봉 내고서 양 넘었습니다. 저 이거 지금 일 퍼센트밖에 수익 안 나갔고 본전 되면 지워요.
그러니까 저는 내가 뭐냐면 이런 거 큰 거, 요런 거, 요런 걸 기대하는데 아니면 지우는 거야. 오늘이 아닌가 봐. 뭐, 그러면 다음 주에 하면 되는 거지 뭐. 엔비디아 약하죠. 허리 가격을 못 넘고 있어요. 애플 이제 종가상 마이너스가 돼버렸네. 윗꼬리가 달렸네. 구글은 아직은 버텨요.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도 밀렸다가 반등하는데, 야, 양전환 음전환 값이 스윙 그 레인지가 크네. 아마존은 존나 약해요. 얘가 다우에서 가는구나. 아, 여기, 여기 써있네. 다우존스. 다우, 왜냐면 헷갈려갖고 아마존이랑 뭐 메타랑 어느 게 다우인지 헷갈려. 얘 다우존스예요. 다른 것도 해야겠다. 메타 빌빌해요. 테슬라 꼬리 달고 내려왔네요. 못 넘네. 워낙 양전환 음전환이 이게 좁아가지고 마가세븐도 양, 고점 못 넘었어요. 그 다음에 시가총액 이십오 년치 마가세븐 시가총액 순서. 자, 이거를 이십삼 년치니까 이게 삼 년치만 보면 엔비디아 빠지, 빠지고 애플은 오르는데 만나려니까 빠져 해갖고 지각 변동이 일어난다 그랬죠? 판 구조론 위에 있는 지각 변동은 위로 탁 치솟고 올라가던 놈은 꺾이고 그 현상이 여기서도 있다 그랬었죠? 자, 여기서는 같이 붙었습니다. 니케이 양봉, 상하이 양봉, 항생 음봉, 대만 양봉 넘길랑 말랑 하고 있어요. 아까 봤던 거죠 다. 영국 음봉, 독일 양봉 넘었네. 넘었네. 지금 칠 개월째, 칠 개월째. 프랑스 진짜 좁은 박스권이에요. 여기서 보면, 왜냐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얘거든. 얘, 얘, 얘. 얘가 지금 양전환 납작이가 두 개나 있거든. 이러네. 달러 인덱스 제가 이거 N자 패턴이 가능성이 없다 그랬죠. 이게 떨어지면 삼각형으로 떨어지는 거고 뜨면은 쌍바닥이다. 그런데 이게 쌍바닥일 가능성 높고 백, 백 포인트를 넘는 가능성 높은 게 N달러 때문에 그랬잖아요. N달러. 이건 N자, N이, N이니까 N자 패턴이지. 그 다음에 원에는 제자리 앉아뛰기, 유가. 자, 그랬죠. 이거, 이거 뜨면은 쌍바닥이고 빠지면 삼각형이라고 그랬죠. 근데 가스를 봤을 때는 위쪽인데 지금 영 찝찝한 모양이고 왜 떠야 될 때 안 뜨는 거야. 그러면 먹었던 거 다 토해내. 십이 퍼센트 했던 거는 육 퍼센트 나오고 나머지는 본전에 원래는 지워야 되는데 이 점 삼 퍼센트인가 그냥 나왔어요. 오늘 새벽에. 어쩔 수 없어. 계좌가 거꾸로 한, 방향이 거꾸로 가면은 내 전망이고 나발이고 <laughs> 새벽 삼 일 날밤 깐 거 필요 없어. 골드도 약간 더 올라 있어요. 실버 전했어요. 씨알비 인덱스 추가적으로 오르질 못하네 이거. 그러니까 지금 얘도 지금 한 일 년째 이 갇혀 있는 게 은, 금, 은 막 오르는데 유가는 빠지고. 자, 이십오 년치 씨알비 인덱스 열아홉 개 종목입니다. 자, 보시면요. 에너지가 전부 다 음봉이에요. 내추럴 가스가 그동안 잘 오르다가 음봉 났죠. 확 빠졌어. 근데 유가도 음봉이죠. 가솔린도 음봉이죠. 히팅 오일도 음봉이죠. 아, 에너지주들이 다 마이너스야. 올 겨울이 따뜻할라나? 아니면 경기 침체? 예. 근데 이 금속 중에서는 골드 존황세고 실버 존황세고 copper까지 올라요. 근데 알루미늄이랑 니켈은 별 볼일 없어. 나머지 어, 돼지 새끼, 소새끼 얘네들은 어 양봉나네.
어, 코코아, 커피, 오렌지, 오렌지 뭐 이거 델몬트 부도나, 아 부도났다며요 진짜. 제가 농담 삼아서 이거 델몬트 부도날래나 그랬더니 누가 댓글 달았더라고. 진짜 대, 부도난 거 맞아요 델몬트? 트랜스포테이션 어우 잘 올라요. 그렇지만 양전환까지 좀 멀었어요. 삼성전자 종, 종가상 고점 넘었어요. 시가총액도 넘었어요. 하인스도 종가 넘었어요. 고점보다는 낮지만 어, 시가총액도 넘었어요. 합친 시가총액, 삼성 한익 시가총액 여기까지인데 과연 여기까지 갈라나? 근처까지 갔다가 말았거든. 비트코인 추세선 깨진 상태에서 반등을 시도하고는 있어요. 더, 더 이상 추가 음전환은 안 되고 있어요. 이더리움은 반등을 좀 세게 하고 있어요. 얘는 양전환과 음전환의 거리가 멀어요. 그 다음에 이거 잡코인들, 잡코인들은 진짜 박살났죠? 박살났고 이제 꿈을 꾸는, 그래도 월간으로 마이너스야. 아니 이더리움 오늘 그렇게 막 오르는데 얘는 이렇게 못 오르는 거야. 잡코인이라서 그래요. 이런 잡것들. 자, 미국, 일본, 아니, 미국 십 년물 오르고 이 년물도 같이 올라요. 우리나라 십 년물도 같이 올라요. 자, 그 다음에 장단기 금리차는 대공황 때 이후로 최장기 역전됐다가 해소가 됐는데 문제는 크기라, 그 뭐냐, 방향, 뭐냐, 기울기라 그랬죠. 요런 기울기가 나오지 않으면 위기가 안 오고 개, 시장이 개무시라는데 과연 이게 이렇게 나올까? 근데 점점 점점 가시권은 왔어. 시간도 많이 지났어요. 얘네도 시간이 많이 지난 다음에 이렇게 폴대 세웠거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십 년물 많이 존행 올라요. 지금 우리나라 금리 큰일 났어. 왜냐면 이 역, 미국 십 년물이랑 우리랑 지금 역전이 돼 있는데 이게 정상이거든. 그러면 얘가 빠져주고 얘가 오르거나 했는데 얘가 찌 오를 때 얘가 우리 미친 듯이 올라버리면 전고점 넘으면 골 때린다. 난 대출 없어요. <laughs> 삼 년물도 양전환 됐고요. 자, 미, 이, 일본 십 년물 미쳤죠? 일본 십 년물. 자, 여기까지입니다. 정리합니다. 자, 유가 원유 원유 그 여, 영국 그 이티, 이티엔이었는데 예, 어쨌든 십이 퍼센트 먹고 이, 아니, 아니, 십이 퍼센트 먹었던 거 육 퍼센트 먹고 나오고 이 점 삼 퍼센트 먹고 나왔고 합쳐서 한 사 퍼센트 먹었을라나 보네. 예. 하여튼 차비는 나왔어요. 그래도 비중이 꽤 컸었는데, 에, 내년을 생각했는데 내년이고 나발이고 뉴스고 뭐고 전망이고 분석이고 다 필요 없어요. 계좌 방향이 거꾸로 가면 저는 계좌를 따라간다고 그랬죠. 에, 엘리엇을 저는 믿지 않습니다. 예, 저는 계좌를 믿어요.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방송 공개 방송한 이유는 아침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 혹시 따라했을 분들이 있으면 나왔다는 것도 말씀을 드려야 돼가지고 옛날같이 그냥 쌩 까고 그냥 계속 멤버십에서만 얘기하고 말았으면 또 나중에 한 육 개월 있다가 삼 개월 있다가 공개 방송 거기다 댓글도 단다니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